예전처럼 다시 함께 할 수 없을까? 여보, 예전엔 늘 함께 했었잖아. 요실금 때문에 혼자 고민하지 마. 우리 다시 손잡고 행복하게 살자.
다녀왔어요.
왔어? 여보, 우리 같이 입을까?
티도 안 나고 속옷 같네.
디펜드로 사랑하는 사람의 손을 다시 잡아주세요.
디펜드 스타일.
언더웨어. 요실금이 부부 사이에 거리를 만든다?
요실금이 생기고 나도 모르게 남편을 좀 멀리하게 됐죠. 그런데 디펜드 스타일 언더웨어를 입으면서 오히려 더 가까워졌어요. 디펜드 스타일 언더웨어는 흡수력이 강해서 딱 한 장이면 셀 걱정 없죠? 냄새 걱정 없죠? 피부 짓무르지 않죠? 얇아서 속옷처럼 티도 안 나고 편안하죠. 셀 걱정, 냄새 걱정, 피부 걱정 없죠. 티도 안 나고 속옷처럼 편안해요.
가격 부담도 없어요.
디펜드로 사랑하는 사람의 손을 다시 잡아주세요. 공팔공 오오사 오구오구, 공팔공 오오사 오구오구. 지금 전화주세요. 남성용도 있어요.
디펜드 스타일.
언더웨어.